자, 이번에는 역함수의 그래프와 넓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뭐 어떤 함수 fx가 있는데 이 fx는 4분의 1 x제곱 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어? 얘와 음? 어? Y는 f의 역함수, 얘 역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음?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그러면 지금 실제 얘를 한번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어떤 상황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얘는 이렇게 해서 1대 2분의 1대 4분의 1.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질 거예요. 그죠? Y는 4분의 1 x 4제곱. 그리고 얘는 역함수는 이 y는 x에 대해서 이렇게 대칭이니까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그려질 텐데, 얘는 y는 이제 절대값 요 그래프인데 얘가 어떤 식이죠? Y랑 x랑 바꾸면 이건데 y제곱은 4x고 y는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x가 이제 될 건데요. 자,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구하고자 하는 건 여기서 우리가 x는 0 이상일 때만이라고 우리가 제한을 합시다. 왜냐면 그래야 1대1 대응이고 그래야 역함수가 존재하잖아. 그래서 내가 이 부분을 좀 빼먹었네요. 그러면 지금 얘 역함수는 얘니까 여기서 마이너스인 부분을 이제 빼줘야 돼요. 그래서 플러스 루트 2x, 2 루트 x. 자, 얘 그래프가 될 겁니다. 근데 여기 이제 무리함수가 이제 나오는데 이 무리함수, 지금 이 부분을 부분의 넓이를 이제 구하려고 할 때 뭐 무리함수를 우리는 접근하는 것을 배우진 않았어요. 그래서 어떤 방법을 취할 거냐면 우리가 이 문제에서는 이제 편안하게 이 y는 x에 대해서 이제 대칭이잖아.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나 이 부분의 넓이가 같죠? 맞죠? 같죠? 그러면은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해서 우리는 곱하기 2를 하면 돼요. 근데 이 부분의 넓이, 이 부분의 넓이 한번 볼게. 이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지? X에서 x제곱을 뺀 얘네들을 적분한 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얘랑 요거. 역함수랑 얘랑 역함수랑 만나는 점의 좌표는 얘랑 현재 지금 y는 x랑 만나는 점의 좌표네요. 그럼 이제 연립방정식을 이제 풀면은 얘랑 여기 제곱인데 미안합니다. 제곱인데 얘랑 얘랑 만나는 점의 좌표 일단 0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2가 있겠죠? 이제 4가 얘가 4가 되니까 0이랑 0이랑 4가 있겠네. 맞죠? 0이랑 4. 여기가 이제 4잖아. 4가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4가 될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됐습니다. 됐죠? 얘를 적분한 걸 곱하기 2를 이제 할 거예요. 4, 4. 그러면 지금 x에서 X에서 마이너스 4분의 1 x제곱을 뺀 것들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적분? 0부터 4까지 적분하는 걸로 우리는, 근데 이제 곱하기 2를 해야 되지. 거긴 여기 넓이니까 곱하기 2를 할 겁니다. 그러면 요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나오겠지. 자, 보면은 2 곱하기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8분의 1 x 8분의 아니죠. 8분의가 아니라 12분의 1 x 세제곱 그 다음에 4, 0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얘 계산하면 2 곱하기 2 그럼 어떻게 돼? 2분의 1 4, 4, 16 빼기 12분의 1 64 이렇게 계산하면 되죠? 그러면 얘는 8 빼기 4로 되면 여기 3이고 4, 16이죠? 3분의 16 곱하기 2예요. 얘는 2 곱하기 3, 24 8, 3, 24에서 3분의 8, 3분의 16인가요? 예, 3분의 8이니까 3분의 16. 이렇게 얘네들의 넓이를 이제 구할 수가 있어요. 알겠지? 자, 그러면 이번에 조금 다른 방식으로, 자, 이렇게 구하는 방식도 있을 것 같아. 하나 예를 들어 볼게. 이제 예를 들어서 저거를 이제 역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할 때, 잘 보세요. 우리가 역함수랑 관계된 걸 이제 구할 때 y는 x의 이제 대칭이니까 만약에 너희들이 이 역함수 이게 뭔가 무리함수 표현으로 돼가지고 우리가 어떤 구할 수 없는 함수식이래. 근데 여기서부터 얘네들의 넓이를 이렇게 구하래요. 이 넓이를 이제 구하라고 하면은 사실 이 모양을 이제 대칭으로 이제 이동한 거니까 이 넓이는요, 사실 이게 대칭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 넓이랑 같아요. 맞죠? 여기 넓이랑 같단 말이지. 대칭적이잖아. y는 x에 대해서. 그래서 이 모양에서 어떻게 어느 부분이랑 같은지를 이렇게 되고 어느 부분의 모양이랑 이렇게 같은지를 한번 좀 살펴보세요. 그러면 자, 이 부분의 넓이는 이 부분의 요 녹색으로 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기 힘들 때, 아, 대칭 이동해서 어느 부분이랑 넓이랑 같은지를 한번 살펴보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부분의 넓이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을까요? 이 부분의 넓이? 아, 우리가 얘네들을 어떤 다항함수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얘네들을 구할 수가 있대. 얘네들 적분하는 걸 구할 수가 있대. 그러면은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 전체 요만큼의 사각형에서요. 응? 이만큼 사각형의 넓이를 빼주고, 그 다음에 너희들은 얘를 적분하는 걸 알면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건 쉽잖아. 이 부분의 넓이. 맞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하면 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하면 되니까 요 사각형의 넓이를 날려주고 요만큼의 넓이를 날려주면 요 전체 사각형에서 요만큼을 빼주면 바로 요 빨간색 부분의 넓이가 되는데 이 빨간색은 이 초록색 부분의 넓이가 돼요. 그래서 대칭 이동을 해가지고 좀 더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넓이, 알 수 있는 함수의 적분을 이용해서 넓이를 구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두 가지를 한번 좀 살펴볼게요. 두 가지. 자, 정리하자면 어떤 함수 fx가 있고 이거 y는 x, 이거 gx가 이렇게 있대요. 그러면은 이게 y는 x야. 그러면 얘는 우리가 y는 fx야. 아, 이거 역함수야. 그리고 얘는 y는 fx야. 그럼 여기가 y는 fx죠. 여기가 y는 fx. 그 다음에 여기는 y는 x죠. 요 부분 넓이 곱하기 2 하면 되니까 x 빼기 fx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만나는 점 a부터 뭐 b까지라고 할까요? a부터 b까지. 얘를 적분한 거에다가 곱하기 2를 해주면 돼요. 왜냐하면 여기 똑같은 넓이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얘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위에 있는 것을 우리가 위에 있는 x보다 위에 있는 부분은 우리가 알기가 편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럴 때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절대값을 취해주면 돼. 맞지? 뭐가 위에 있고 뭐가 아래에 있는지 모를 때는 이렇게 절대값을 이용해서 이제 표현을 하면 됩니다. 이런 방법이 있고 y는 x를 적극적으로 이제 활용을 해서 푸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함수 그래프가 있을 수 있어요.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었을 때, 응? 우리가 뭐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혹은 뭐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같잖아. 만약에 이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우리가 이게 뭔가 무리함수 형태라서 구하기가 힘들다. 그러면 얘 역함수를 봤더니 역함수 적분하는 건 쉽더래. 그러면은 여기 넓이를 구하는 거랑 같은데 만약에 얘 y는 얘를 fx라고 하고 얘 넓이를 구하기가 쉽다면 얘를 적분을 할 수가 있다면 이렇게 해가지고 요 큰 사각형에서 직사각형에서 요 밑에 요만큼을 적분해서 이제 빼주면 이만큼이 남죠. 그럼 이 빨간색은 요 부분이랑 똑같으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어떤 부분의 넓이를 이제 찾는 방식이 있습니다. 자, y는 x의 얘도 대칭인 걸 이용해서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거기 같은 그 모양에 해당하는 그 부분에 부분을 그려서 이제 적분을 이용 이제 해서 그 넓이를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구했습니다. 자, 이렇게 y는 x, x에서 함수값을 빼서 대칭 이동한 거 아니면은 그 모양이 같다는 걸 이용해 가지고 어느 부분의 모양이랑 같은지 이제 파악해서 정적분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을 이제 소개했습니다. 자, 여기까지.